그런 부분에서 또 방산주들의 움직임이 나타날 수가 있겠다라고 생각이 되네요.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의 김도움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알아볼 종목은 스페코고요. 종목 코드는 013810입니다. 현재 시간 2021년 9월 6일 오후 2시 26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스페코 오늘 조금 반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영상 촬영하고 나서 이제 21선이라도 좀 지켜줬으면 되는데 이제 이렇게 추세를 뚫지 못하고 빠져버리면서 추가적인 조정이 나왔다가 다시 반등이 나와주게 되면서 오늘 다시 21선을 넘겨줬어요. 넘겨주면서 이제 추세도 좀 돌파하려는 움직임이 보이고 있긴 한데, 일단 뭐 오늘 돌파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또 그 앞에서 이런 식으로 막힐 수도 있는 가능성이 조금 있겠습니다. 그래서 계속 아직 내려오는 추세를 유지는 하고 있는 부분인데 거의 뚫어주기가 임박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스페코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방산주, 방위산업과 관련된 방산주로서 좀 많이 보는 그런 부분이 되겠죠. 빅텍이랑 같이 해가지고 방산주 투톱 이렇게 볼 수가 있는 부분이 되겠고, 풍력 테마, 이제 신재생 에너지 풍력 테마로도 움직일 수가 있는 부분이다. 그린뉴딜 쪽으로. 그래서 일단은 풍력 테마도 있긴 하는데 방산주 쪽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조금 높고, 이쪽으로 움직일 때가 훨씬 더 좀 등락폭이 훨씬 더 크게 움직이는 그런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방산주와 관련되어서 지난번에 이제 미국과 IS의 그런 좀 갈등 이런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었고, 일단은 이제 9월, 지금 이제 9월 11일 9.11 테러 한 지가 벌써 20년이 다 됐어요. 그래서 9.11 같은 경우 이번 주 토요일인데 이제 요거 앞두고서 이제 알카에다 부활을 미국이 걱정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아프간이 이제 탈레반이 먹었다 보니까 그런 좀 그렇게 뭔가 무장 세력이라든가 이런 탈레반이나 IS나 이런 조직들이 좀 많이 움직일 수가 있는 부분이지 않나 생각이 되는 부분인데, 알카에다가 재구성 가능한 여건이라고 보고 있다고 합니다. 미군 쪽에서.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에서 이 9.11 앞두고서 약간의 긴장감이 돌 수가 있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알카에다의 부활을 걱정하고 있다. 그래서 미군 철수 이후에 이번엔 철수 다 했죠. 아프가니스탄을 장악한 이슬람 무장조직 탈레반이 알카에다랑 또 가깝기 때문이다. 그래서 벌써부터 알카에다 조직원들이 아프간 수도 카불에서 활기를 치고 다닌다는 외신까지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좀 걱정이 되고 있는 그런 부분이 되겠고, 그런 부분에서 약간의 긴장감이 조금 돌고 있다. 당장에 좀 이번 주다 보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하나의 모멘텀을 가져볼 수가 있는 부분이 되겠고, 물론 안 일어나는 게 좋겠죠. 그리고 이제 이번에 내년 예산 관련해가지고 국방기술 연구개발 예산이 처음으로 1조 원을 넘긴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속 국방예산 계속 늘어나고 있었던 그런 부분이 있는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8,442억, 그래서 55% 증가했었던 부분이 있는데, 내년 2022년에는 이렇게 76% 증가한 1조 4,851억, 그래서 최초로 역대 처음으로 국방기술 연구개발 예산이 1조 원을 돌파한다는 그런 부분입니다. 뭐 특별히 예산을 삭감하지 않게 된다면요. 그래서 이 국방기술 연구개발 같은 경우에는 무기체계 개발에 필요한 핵심 기술, 전략부품, 신기술을 무기체계 개발 사업 착수 이전에 다양한 방법으로 확보하는 사업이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방산 쪽 관련해가지고 국방 관련해가지고 이제 방산주들이 좀 수혜를 볼 수 있는 가능성이 있겠다. 국방기술 연구개발 예산 늘리면 늘릴수록 이제 방산주 쪽에서는 수혜를 볼 수가 있겠죠. 특히나 이번에 좀 많이 올리죠. 76%. 거기다가 1조 원이라는 이 중요한 또 의미 있는 요 수치를 좀 넘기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또 방산주들의 움직임이 나타날 수가 있겠다라고 생각이 되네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거의 한 6천억 원, 7천억 원 정도를 증가를 시키네요. 거의 2배 가까이 76%. 그래서 이러한 모멘텀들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추세를 틀어줄 만한 모멘텀은 충분히 현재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조금만 더 상승이 나와주게 된다면은 이동평균선들도 많이 수렴이 돼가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추세 돌파하면서 그대로 조금만 살짝 쳐서 상승이 나와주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모여있던 수렴되어 있던 이동평균선들 골든크로스들 일어나게 되면서 쫙 펼쳐지는 이런 우상향 흐름을 기대를 해볼 수 있어 보입니다. 매매 동향 한번 보도록 할게요. 최근에 외국인 매수세가 많이 붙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물론 중간중간 매도도 나가고 있긴 하지만 그렇게 많은 양은 아니고 매수가 훨씬 더 많아 보이죠. 거기다가 오늘까지도 프로그램 매수가 조금 잡히면서 외국 창구 매수 우위에 있으면서 외국인 매수가 찍힐 가능성이 꽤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 바닥권에서 외국인의 매수세가 상당히 많이 받쳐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 보여요. 그래서 주봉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상 7,350원, 기존의 지지라인으로 보였던 7,350원 라인 깨고서 내려왔었죠. 그리고 나서 다시 돌파를 해주려는 그런 부분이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완전히 넘기지 못했어요. 넘기지 못하고 내려왔던 부분인데 이번 주 다시 이번 주 월요일 시작하게 되면서 다시 조금 넘기고 있습니다. 이대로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주게 된다면은 이 구간까지 7,800에서 거의 한 8,000원대 구간까지 상승을 노려볼 수 있다고 생각이 돼요.
월봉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달에 이제 음봉 도지로 마무리가 된 그런 부분이 되겠고, 쭉 내려오다가 어느 정도 하락이 멈춰지고 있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서 조금 더 양봉을 만들 수 있을지, 이번 달 여기서 계속 좀 7,350원 라인을 좀 받쳐주면서 바닥으로 만들면서 여기서 이렇게 올라오는 그림도 나올 수 있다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 스페코 같은 경우에 8,000원 라인이 가장 중요한 라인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8,000원. 8,000원 뚫게 되면은 또 강력하게 상승이 나올 수 있다고 보고 있어요. 자, 그래서 스페코 오늘 뭐 추세를 뚫어줄 수도 있고 뚫어주지 못한다고 하면은 이제 내일 다시 또 올라와줘야겠죠. 이런 식으로 또 다시 맞고서 빠져버린 요런 패턴이 아니라 이번에는 그대로 넘겨버리는 요런 흐름이 나오면서 추세를 돌파하면은 좀 더 추가적으로 좋은 상승세가 나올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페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AP투자연구소에서는 매일 무료 추천 종목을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AP투자연구소를 검색을 하셔서 상단에 있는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를 클릭을 하셔서 들어오시게 되면은 이렇게 메뉴가 나와 있습니다. 무료 추천 종목 2021 무료 추천 종목 메뉴를 클릭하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무료 추천 종목이 아침마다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장 시작 전에 이런 공지사항 꼭 읽어보시길 바라고, 장전 브리핑, 전일 미국 증시에 대한 그런 얘기들과 그리고 금일 국내 증시가 어떻게 흘러갈지에 대한 방향성에 대한 그런 부분들을 장전 브리핑을 해드립니다. 오늘 이슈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말씀을 해드리고, 이제 9시가 되게 되면 이제 무료추천 종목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장 시작하게 되고 9시 땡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종목명과 현재가, 얼마 기준 매수, 그리고 목표가랑 손절가까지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실시간으로 문자 리딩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하루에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정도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 이제 당일날 승부를 볼 수 있는 종목들로 좀 단타 좀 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참고를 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AP테마주 검색기가 출시를 했죠. AP테마주 검색기 이런 식으로 모바일 버전, PC 버전 출시를 해서 이제 이렇게 테마주들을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각종 테마들을 정리를 해놨기 때문에 테마주 매매 하실 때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 들어오시면은 이런 것들을 다 무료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 이렇게 다운로드까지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 많이 찾아주시길 바랍니다.